하지정맥류는 절대로 저절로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이 중력이 당기는 힘이 계속 다리에 작용을 하거든요. 아파지면 또 오세요. 불편하실 때마다 오세요. 이런 식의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심장혈관 흉부외과 전문의 튼튼하지 의원 신경욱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하지정맥류 치료에 관한 여러 가지 오해를 바로잡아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질문 주시겠어요?
하지정맥류 치료는 다리가 안 아파질 때까지 계속 내원해야 되나요?
이 부분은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하지정맥류 치료 중에서도 경화주사라는 치료법을 예로 들어보면은 이 경화주사는 초음파를 보면서 작은 하지정맥류 말초 부위 같은 데를 찾아서 일일이 주사를 놓는 방식인데요. 이 치료를 시행하기 전에 초음파랑 문진 등을 통한 검사와 진단을 제가 먼저 하게 되는데, 이때 이 미세한 작은 혈관들을 잘 찾아서 진단을 개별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경화주사 치료에 들어가서도 이 차적으로 혈관을 더 디테일하게 샅샅이 뒤지고 찾아서 치료를 해주는 방식인데요. 어떤 선생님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다음에 또 오세요. 또는 지내시다가 아파지면 또 오세요. 아니면은 안 아플 때까지, 불편함 없을 때까지 치료하니까 불편하실 때마다 오세요. 이런 식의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이거는 그 선생님들이 뭐 돈을 더 벌겠다, 환자분들한테 영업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이 경화주사는 집도의가 초음파를 직접 혈관을 보면서 진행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혈관들 자체가 워낙 작고 미세하기 때문에 초음파를 통해서 본다고 치료를 하긴 했는데 백 퍼센트 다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치료에서 모든 증상이 다 낫지는 않고 이 차, 삼 차, 뭐 많게는 사 차, 오 차까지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초음파 장비의 문제라고 보실 수도 있고 다른 문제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저희 튼튼하지 의원에서는 어, 일 차 치료 후에 이 차, 삼 차, 사 차를 굳이 나누진 않고요. 일 차 치료에서 필요한 혈관들을 다 없앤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혈관들이 다시 기능이 재생되고 혈류가 정상화되는 기간을 지나서 다시 한번 오시게 해서 그때도 약간 혈류가 이상하거나 역류가 있거나 새로운 혈관들의 역류가 있을 때 리터치를 해드리는 방식 정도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대학병원에서 사용하는 초음파 장비보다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초음파 장비가 정말 더 몇 배 비쌀 것 같은데, 이렇게 초음파 장비를 좋은 걸 사용을 해가지고 진단부터 뭐 검사, 치료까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웬만한 혈관들을 다 찾아내서 놓침없이 다 치료를 해드리고 있고요. 검사에 뭐 오 분, 십 분이 아니라 이십 분, 삼십 분, 길게는 뭐 사십, 오십 분까지도 검사를 환자분이랑 자세하게 보기 때문에 오래 끌면서 뭐 여러 번 오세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최대한 치료를 한 번에 잘 해드리고, 또 문제가 있으면 리터치도 하고 뭐 세 번, 네 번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렇게까지 일부러 늘어뜨리지는 않고요. 환자분을 위해서 최대한 모아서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굳이 치료받지 않아도 저절로 나아질 수 있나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지정맥류는 절대로 저절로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이나 생각이 아니라 명확한 의학적으로 밝혀져 있는 결과인데요. 이 순간적으로 증상이나 불편감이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뭐 약이든 스타킹이든 운동법이든 생활습관 변화든 뭐 체중 변화도 있고요. 그런 걸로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계속 서서 이제 지구에서 살고 있고 앉아도 발은 지구 쪽을 향해 있기 때문에 이 중력이 당기는 힘이 계속 다리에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치료부터 생활습관, 뭐 약이나 스타킹 여러 가지 방식을 꾸준히 노력을 해야 좋아지지, 운동만 해서 저는 좋아졌어요. 뭐 스타킹만 차서 좋아졌어요. 약만 먹어서 좋아졌어요. 이거는 불가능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지정맥류는 혈관의 형태가 변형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안에 판막이라는 문이 이 기능의 부전이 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에 주름이 졌는데 누르거나 만진다고 피부의 형태가 얼굴이 주름이 없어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하지정맥류는 형태가 많이 변화되거나 판막 문의 변화가 있으면 그 부분을 주사로 찌그러뜨려 버리든 수술을 하든 뭐 심한 경우에는 꺼내든 저절로 치료되기는 불가능한 병입니다.
하지정맥류 치료는 치료비가 많이 비싸다던데 어떤가요?
예, 이거는 개개인의 생각, 주관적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비싸다 안 비싸다 어떤 기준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얼마에서 이하면은 싸고 얼마에서 이상이면 비싸고 이런 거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주관적인 말씀이고요. 절대적으로 따지면은 뭐 정말 뭐 저렴한 어떤 몇, 몇백 원, 몇천 원 이런 수-, 시술은 아니니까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내가 겪고 있는 이런 증상으로 인해서 삶의 불편감이 오고 생활의 불편감이 오고 밤에 잠을 잘 못 자서 피로감도 더해지고 하면서 삶의 어떤 만족도가 떨어진다면 이런 것을 치료하는 데에서 비용은 큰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증상이나 치료법에 따라서 실비 적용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느끼는 부담감이 조금은 덜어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하지정맥류에 대한 잘못된 정보나 그런 정보로 인해서 오해를 하거나 걱정을 하거나 심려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도와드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저희 병원에 오셔서 저랑 편하게 얘기하시고 가장 베스트 방식을 찾아서 치료를 해보면 분명히 삶의 질이 나아지고 더 편안해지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튼튼하지의원 신경욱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